자, 반갑습니다. 신경진입니다. 아, 우리가 지난 십구 장에 다 마무리를 하려고 했는데, 어, 내용이 좀 상당히 좀 많았어요. 그죠? 예, 말, 많다 보니까, 어, 어차, 어쩔 수 없이 이십 장으로 돌렸는데요. 자, 지금까지 우리가 행, 한 것이, 어, 웹사이트 프로젝트에서, 어, 웬만한 웹사이트, 아, 그, 일단 작은 웹사이트 홈숍, 에, 웹 쇼핑몰 같은 개념으로 우리가 만들어 봤는데요. 거기서 우리가 지금 솔직히 말해서 코드가 많이 난잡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엠브이씨 패턴을 다 적용을 안 시켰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작은 프로젝트는 그렇게 해도 괜찮아요. 처음에 할 때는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처음에 할 때는 이렇게 좀 난잡하게 하다가 서서히 이제 이러이러한 패턴을 배워서 이제 적용을 시켜 나가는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어, 한번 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게, 자, 이렇게 요거는 다 했어요. 그죠? 다 했는데 우리가 안 한 게 바로 이 회원가입이랑 그리고 게시판 만들기를 안 했다라는 거죠. 근데 제가 우리가 테스트를 했을 때, 제가 지난, 지난 강의에서 테스트 했을 때 우리가 카트를 넣었을 때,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우리가 상품을 이제 프로덕트 점 제이에스피로 갔을 때 상품 상세 정보까지는 다 땡겨오는데 그거를 우리가 카트에 넣으면, 카트에 넣으면, 어, 문제가 됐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데이터베이스에서 끌고 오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일단 자, 그래서 제가 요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좀 더 드리고, 어, 우리가 지난 장에서 조금, 어, 그렇게 불필요, 아니, 불필요한 건 아니죠. 필요했던 부분이 제대로, 어, 기능이 구현이 안 됐던 부분을 손보고, 그리고 이번 장 안으로 우리가 회원가입을 일단 마무리하고, 어, 회원가입의 양이 별로 그렇게 많지는 않는데, 어, 짧게나마 이제 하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게시판을 만들어서 연동을 하는 쪽으로 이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회원가입하고 게시판을 만드는데 요 두 개만 이제 만들면 되니까요. 물론 그 앞에 손을 좀 보아야 될 부분이 있고, 이렇게 로그인을 이제 받도록 없으면 아이디 회원가입을 받아 가지고 우리가 이거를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을 하고, 그 회원이 있다면 로그인을 시키고, 뭐 modify 할 거 있으면 modify 시키고, 뭐 이러한 형태로 우리가 어, 멤버 로그인이라고 해서 멤버 패키지, 멤버 폴더를 하나 만들어서 거기에다가 우리가 멤버에 관련된, 즉 회원에 관련된 내용들은 다 JSP 파일로 이렇게 따로 빼야 돼요. 실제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막 이렇게 조금 난잡하잖아요. 지금 현재 프로그램도. 근데 그러한 부분도 하나하나 이렇게 제가 다시 손보면 되는데 손보면 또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제가 일단 회원가입하고 수정 탈퇴하고 그리고 앞으로 이제 좀 문제가 되는 것들은 웬만하면 디에이오 객체를 이용을 해서 거기에다가 제가 디비에 접근하는 내용들은 그쪽에다가 다 좀 몰, 몰아가지고 어, 그렇게 작성하는 방식으로 가져가면 우리가 훨씬 더 어, 프로그램이 깔끔하고 어, 디비에 접속하는 부분들이 전부 다 어디? 어, 그렇죠. 디에이오 객체에 남아있다라는 그걸 보면 <clears throat> 우리는 단순하게 method만 호출을 하면 된다라는, 그리고 나서 표식만 해주면 된다. 이렇게 우리가 엠브이씨 패턴으로 이렇게 한번 해볼 겁니다. 자, 아울러 이제 게시판은 당연히 패턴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이제 view단과 어 이제 실제로 모델단 그리고 어 저 뭐죠? 어 view단, 모델단, 디비단 그리고 컨트롤러단을 이렇게 우리가 지정을 해서 이거는 어 만들어서 이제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렇게 붙이도록 하는 그런 내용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요렇게 진행을 할 거니까요. 여러분들 알아주시고요. 자, 저는 빨리 설명 마치고 우리 코드 봐야, 아, 코드 해서 완벽하게 프로그래밍을 만들어 주도록 해야 되겠죠. 맞습니까? 자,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고요. 어, 빨리 우리는 프로그램을 짜도록 하죠. 자, 다들 강의 들어주느라 수고하셨고요. 자, 다음 이제 실습 강의로 바로 이어서 강의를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